현비장성과 맞닿아 있는 이곳, 자위관광성이다. 자위관관성은 간수성의 성 중 규모 면에서 가장 크고 보존이 잘 되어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다. 고대 군사적 요새로서 가장 완벽한 성이라고 한다. 자위관관성에서는 오전과 오후 하루에 두 번 관광객을 위해 공연을 한다. 깃발과 창을 이용한 군무와 용과 사자의 전통춤, 그리고 현대식 서커스 공연까지 관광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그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변검. 볼수록 신기하다. 보는 관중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공연. 정말 아슬아슬하다.
表演非常成功，掌声。
그리고 웅장한 음악과 함께 시작되는 공연은
胆商木耳，竟敢犯我大明天威！
有没有这本事？
给我杀！
무사들의 현란한 액션씬이 마치 대하 드라마를 옮겨놓은 듯하다. 내용은 권선징악을 담고 있단다.
明朝大人，饶命！饶命！
자위관관성에서 서역으로 가는 통행증을 만들어주는 장군이라는데 지금도 옛날 방식으로 통행해도 좋다는 허가증을 만들어준다.
甲午年四月初三，韩国 K B S 电视台登临天下第一雄关嘉峪关，出使西域，周游列国，特发四少，一路畅通。